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부터 진짜 백입니다. 그 오전과 좀 전까지는 중요치 않고요. 이제가 본격적으로 중요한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뭐냐면 실전입니다. 실전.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오늘 오신 오늘 행사의 핵심인데요. 저희 비즈니스 플랫폼에서 벌써 만들어진 30개의 생태계 중에서 그 중에서 15개를 이렇게 뽑아봤는데요. 그 15개가 뭐냐? 저기 밖에 지금 부스에 설치되어 있는 거 혹시 조금씩 체험하셨죠? 그렇죠? 간접적으로. 자, 그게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요. 놀라지 마십시오. 저희가 ITSM 하고 있는데 저걸 언제 만들까요? 그렇죠? 만들 시간이 없잖아요. 작년과 올해 저희는 1년에 연초가 되면은 한 30명 정도? 올해 30명을 채용했고요. 작년에 이제 한 15분 정도를 채용을 했습니다. 저희 중소기업 치고 많이 채용을 하죠. 그렇죠? 고용 발전에 좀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을 통해서 만든 작품들입니다. 기간은 얼마 걸렸냐면요. 한 달 동안 교육하고 저희 이제 플랫폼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너희들이 직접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그 다음에 설계를 하고 우리 비즈니스 플랫폼 가지고 제작해봐라. 저희 회사에는 그 R&D 연구소 외에는 대부분이 인문학과를 나온 친구들이에요. 근데 그 인문학과를 나온 친구들이 소프트웨어, IT는 하고 싶어 하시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의지를 가지고 저희 회사에 오셨다가 OJT 기간을 통해서 저희 플랫폼을 학습하고 만든 작품들입니다. 15개가, 30개가 모두. 대단하지 않나요? 오늘 여러분이 한 달 만에 신입사원이 만든 그 결과물을 보시고 아마 깜짝 놀랄 겁니다. 그럼 우리 회사에서 내가 직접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 셀프 커스터마이징으로? 또는 지금 15개 중에서 요거를 요거에 활용을 하면은 내가 우리 상무님한테 칭찬받겠는데? 현업한테 칭찬받겠는데? 그런 아마 기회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요 그 세션을 들으시면 바로 영전하실 수 있는 기회까지 얻으실 수 있다. 네. 아무튼 기대를 하면서요. 그 트랙은 4개 트랙인데요. 하나는 신입사원들이 저희 플랫폼이 있는데 이 플랫폼을 더 편리하게, 더 사용자 친화적으로 만들기 위한 플랫폼 기술을 업그레이드 시킨, 그것도 다 마찬가지로 우리 플랫폼인데 우리 플랫폼으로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그런 사례 4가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 디지털 전환. 여러분들이 디지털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디지털 전환을 하는 서비스 또 3종. 그리고 이제 잠시 쉬었다가 다음 세션에서는 비즈니스 지원을 하는 솔루션들 또 4종. 그 다음에 마지막 세션은, 마지막 트랙은 가장 핵심적인 여러분들이 O2O 서비스를 만들고 사업까지 해볼 수 있는 그런 사례들을 또 4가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이 플랫폼을 이용해서 요 15개, 저희가 30개의 솔루션 중에 15개를 이렇게 선별을 했는데, 그 선별한 거는 신입사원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선별을 했습니다. 뭘로 만들었냐? 다 디지털 workplace 환경의 플랫폼을 가지고 이렇게 요 모듈들을 가지고 조립해서 만든 거죠. 저희는 이 표현을 뭐라 그러냐면 레고 블럭이라고 합니다. 레고 블럭. 레고 블럭에는 다 모든 것들이 가지고 있죠. 조립할 수 있는 그것들을 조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세션으로 우리 이소영 팀장님을 모시고 아주 재밌는 서비스를 만들었는데요. 그 재밌는 서비스 하나를 좀 우리 같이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플랫폼 서비스 팀장 이소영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서 그동안 열심히 구현하고 실제로 운영 중인 플랫폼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먼저 저의 디캣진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디캣진은 반려동물 유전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질병을 미리 예측하고 예방하는 건강관리 스마트 펫 케어 플랫폼인데요. 여기 오신 많으신 분들이 저희 이진 솔루션의 ITSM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실 텐데, 그 ITSM 프레임에서 조금은 벗어나 새로운 방향으로 도약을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이 디캣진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제가 너무 떨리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반려동물 키우고 계신가요? 네, 저는 무려 20마리의 집사인데요. 그래서인지 이 플랫폼에 더 애정이 많이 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디벨로퍼 행사에 맞춰 EBP 사례의 첫 소개인 만큼 핵심 기능을 한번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용자 중심의 크로스 플랫폼 환경인데요. 디캣진은 이진 솔루션의 초기 모바일 제품으로 사용자 중심적인 크로스 플랫폼 환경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지금은 이진 솔루션에서 너무 웹과 모바일 너무 당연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 당시에는 두 환경을 얼마나 매끄럽게 연결할 수 있을까 정말 많이 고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전자결제 모듈 내재화입니다. 유전자 검사 비용을 온라인에서 결제하기 위해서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ITSM 결제 기능이 아닌 실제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용하시는 전자결제 기능이 이 시기에 이진 솔루션에 내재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말이 너무 빠르지만 <laughs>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맞춤형 리포트 자동 생성 기능인데요. 유전자 분석 결과를 단순한 보고서 형식이 아니라 사용자들에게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됐고, JSON 데이터를 기반으로 리포트를 생성해서 화면에 시각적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구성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이거를 소영 팀장님 혼자 만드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주문해서.
<laughs> 네.
아, 미안합니다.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저는 직접 시연은 하지 않고 한번 준비된 영상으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 번만 시작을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원하는 서비스를 직접 구현하고 관리할 수 있으면 정말 편리하고 좋을 텐데요. 이런 고민을 단번에 해소시켜드릴 수 있는 디캣진 플랫폼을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디캣진의 포털 화면은 이건 SSD 콘솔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다양한 위젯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맞춤형 포털 화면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검사 절차 안내 화면입니다. 관리자가 절차 내용을 직접 입력을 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화면처럼 등록을 하게 되면 해당 내용을 실시간으로 화면에 볼 수가 있습니다. 디캣진 서비스에 특화된 검사 항목은 관리자가 반려동물 유형에 따라서 정보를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된 유형에 따라서 저희가 사용한 relation 모듈을 통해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등록된 정보는 이렇게 사용자에게 즉시 제공이 됩니다. 유전자 검사 신청 시 약관 동의 및 전자서명과 더불어 검사 키트를 받을 주소를 입력하게 되고, 등록된 반려동물을 선택하게 되면 검사 항목에 해당 반려동물 유형에 맞춰서 유전자 검사 항목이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검사 신청 화면은 아마 여러분이 보시는 폼 디자이너를 통해서 선택해서 화면을 구성할 수 있고요. 전자결제 모듈은 제어 버튼에서 간단한 설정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내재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제하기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실제로 모바일에서 온라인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결제가 완료되면 검사 신청 티켓은 자동으로 접수 단계로 이동이 되고요. 이후 유전자 검사 키트가 자택으로 배송이 되며 사용자가 해당 키트를 다시 관리센터로 보내게 되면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질병 예방을 위한 분석이 진행됩니다. 검사 진행이 완료가 되면 검사 처리 폼 화면에서 검사 결과 항목에 따라 유형을 직접 선택하게 되고 그 유형을 relation 모드를 통해서 결과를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완료가 되면 알림이 발송되며 분석 결과는 디캣진 닥터 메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분석 결과가 되면 맞춤 사료와 건강 리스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리포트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 웹 화면에서도 보고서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디캣진 서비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헬스케어나 생명정보, 맞춤형 서비스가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 디캣진 서비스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플랫폼을 단순한 시스템이 아닌 현장의 목소리를 담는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가보고자 합니다. 플랫폼은 무대다라는 마음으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무대를 제공할 수 있도록 언제나 사용자 중심적인 디지털 환경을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